날씨가 급격히 추워진 12월입니다. 하지만 어떠한 강추위에도 사랑의언약교회 성도들의 열정을 식게 할 수는 없었습니다. 열정적이고 아름다운 선율이 가득했던 사랑의언약교회 제12회 정기음악회 현장 속을 김사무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11월 17일 주일 밤에는 사랑의언약교회 제12회 정기 연주회가 은혜 가운데 열렸습니다.
지금부터 제12회 사랑의 언약교회 정기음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출연진들의 연주입니다. 그거는 바로 예수님, 그가 바로 진리 진리야. 아멘.
하나님을 위해서라면 아낌없이 줄 거야. 내 모든 거 다 줄 거야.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날로 향상되는 그들의 찬양은 오랫동안 하나님만을 위한 귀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CMN 뉴스 김사무엘입니다.
대부분의 성도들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지만 실천할 방법을 모르거나 사람 앞에 서면 입이 안 떨어지는 경우가 다반사입니다. 그런 성도들에게 체계적인 전도법과 자신감을 심어주는 복음학교 2기가 성황리에 마쳐졌습니다. 복음학교 2기 수료식 현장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나도 전도할 수 있겠구나 하고 자신감을 가졌습니다.
이곳은 사랑의 언약교회 본당입니다.
저같이 말주변도 없고 교만하고 쓸데없는 저를 전도자로 세워주심에도 감사합니다.
지난 11월 24일 제2기 복음학교 수료식과 은혜로운 간증이 있었습니다.
저 같은 자도 하나님 말씀을 전할 기회를 주시고 전도의 꿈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전도자가 되는 그날까지 기도하며 열심히 하겠습니다.
최경자 권사님과 박준하 권사님을 필두로 한 장년부부터 김다영, 김사무엘, 이지혜 청년과 김지훈 학생이
감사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향한 중심만은 꼭 잡고 나가자라는 생각을 한 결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이렇게 수료까지 하게 된 것 같습니다.
모두 수료함으로써 어른부터 아이까지 모두가 수료한 은혜로운 수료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한편 금일 오후부터는 제3기 복음학교가 개강하게 됩니다. 사랑의 언약교회 전 성도들의 참여와 기도 부탁드립니다. 충성! 안녕하세요. 사랑의 언약교회 성도 여러분. 저 이제 군대 가요. 안녕. 제가 사랑의 언약교회 온 지도 약 10년이 돼가는데 10년 동안 저에게 좋은 말씀 전해주신 최인규 목사님, 김순희 목사님 항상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저를 항상 친동생처럼 여겨준 청년부 형 누나들, 형 누나 고마워요. 군대 갔다 오면 까불이가 아닌 멋진 남자가 돼서 돌아오겠습니다. 중생. 그리고 우리 엄마, 나 없다고 슬퍼하지 말고, 응? 아빠 꼭 모시고 와서, 응? 같이 예배 드리고, 응? 나 없으니까 엄마 지켜줄 남자는 아빠뿐이잖아요. 아빠랑 와서 예배 드리고, 알았죠? 건강히 다녀올 테니까 울지 말고 슬퍼하지 말고 연락 자주 드릴게요. 그리고 사랑의 언약교회 동생들아, 형 없다고 좋아하지 마라. 응? 조심히 다녀올란다. 네, 여러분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조심히 다녀오겠습니다. 충성!
편지 꼭 해다오.